자, 이번에는 오늘 아침 브리핑 소식인데요. 요즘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집안 창문 안 여시는 분들 참 많을 것 같은데 이러다 보면 냄새 배잖아요.
음.
네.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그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시장에 나가보면 과일들이 참 풍성한데요. 올해는 특히 가격도 저렴합니다.
그렇죠.
과일 맛있게 드시고 남은 껍질로 냄새 잡는 방법 준비를 했고요. 또다시 연예계 불법 도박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그 소식부터 오늘 아침 브리핑에서 만나보시죠. 또 한 번 연예계 불법 도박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일명 맞대기 도박이라고 하는 수억 원대 불법 인터넷 스포츠 도박을 한 혐의로 연예인들이 검찰에 줄줄이 소환되고 있습니다. 이수근 씨, 탁재훈 씨에 이어서 소환 조사를 받았다는 토니안 씨의 소속사를 찾아가 봤는데요.
일단 조사 받은 건 맞고요.
네네.
그래서 결과 지금 기다리면서 저희도 이제 회의를 하고 나서 추후에 따로 입장을 다시 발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수근 씨 소속사 입장입니다.
본인이 그 팬, 팬들이나 대중분들한테 너무 깊이 죄송스러운 마음을 갖고 계셔서 지금 맡고 계시는 모든 프로그램에서 하차하시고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건 맞고 그 결과에 따라서 이제 뭐 될 텐데 일단은 방송은 중단하실 계획이십니다.
네. 네.
연예인들이라고 되게 좀 뭐라 그럴까, 되게 자기가 특권을 누리는 것처럼 여유를 여유가 있으면은 그거를 기부하고 봉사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걸 안 하고 오히려 나쁜 쪽으로 도박을 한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세 명 모두 연예계 전반에 걸쳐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기에 연예계에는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이 가운데 불법 도박으로 인한 처벌 수위가 집중되고 있는데요.
예.
스포츠 토토 게임과 유사한 방식으로 운영되는 불법 사이트에 접속하여 도박을 한 사람의 경우에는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으로 처벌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과거 개그맨 김준호 씨는 이천구 년 해외 원정 도박 파문으로 물의를 일으킨 바 있었죠. 이후 자숙의 기간을 거쳐 약 팔 개월 뒤에 방송가에 복귀로 했습니다.
진짜 완전히 끊으신 거죠? 아, 그럼요. 완전히 끊었어요.
또한 신화 멤버 가수 신혜성 씨도 불법 도박으로 인해 약 일 년 뒤 국내 무대에 복귀를 했는데요. 이런 연예인들의 방송 복귀가 빨라지면서 솜방망이 처벌이라는 논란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음주운전으로 적발된 가수 김흥국 씨와 막말 파문을 일으킨 방송인 김구라 씨는 빠른 방송 복귀로 네티즌들의 비난을 받았는데요. 일파만파 커지고 있는 연예계 불법 도박 사태, 신화 멤버 앤디와 방송인 붐까지 합류하며 충격을 주고 있는 가운데 이외에도 다수가 용의선상에 올랐다고 합니다. 자, 과연 이들의 처벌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경찰에서는 도박 여부와 도박 자금의 규모, 도박 횟수 등을 고려하여 기소 여부를 결정할 것입니다. 따라서 향후 수사 결과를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도박 같은 경우는 뭐 초범인 경우에는 어 좀 다시 복귀한 경우가 종종 있어 왔습니다. 하지만 뭐 해외 원정 도박이라든가 어떤 도박의 어떤 규모가 너무 크다, 이런 경우에는 좀 자숙 기간이 길어지거나 방송 활동이 힘들어질 수도 있겠다, 이렇게 추측이 가능하겠습니다.
공인으로서 그들의 말과 행동에 영향력이 큰 만큼 매사에 책임감을 조금 더 가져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아침 브리핑 다음 소식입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얼굴에는 기생충이 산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징그러워요. 너무 더러워요. 여기 산다면은 내가 이렇게 뭐 때리던가 이렇게 하면은 죽을 것 같기도 하고.
정말 이런 기생충이 모든 얼굴에 다 살고 있는 게 맞아요?
궁금하시죠? 그래서 피부에 자신 있다는 제작진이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여드름 피부가 아니어서 피부에 자신 있습니다.
자, 피부 좋다고 자부한 제작진도 보이시나요? 모낭충 발견! 자, 최근 피부 질환이 심해졌다는 한 주부, 위생 상태부터 점검해 봤는데요.
이론상으로는 자주 바꿔야 되고 자주 세척을 해야 된다고는 아는데 솔직히 사용하다 보니까 이 퍼프를 매일같이 빨 수는 없는 상황이고 또한 교환을 하는 것도 시간적인 면에서도 솔직히 귀찮아지더라고요.
어떤 점이 그녀의 피부 질환을 악화시켰는지 하루를 지켜봤는데요.
아, 매운 것을 좋아해서 좀 매운 고추장과 고춧가루를 듬뿍 넣어서 해먹거든요.
평소 매운 음식을 즐겨 먹고 화장 도구를 신경 쓰지 못한 주부, 피지가 더욱 늘었다고 합니다.
아주 많은 편이에요. 쪽집게로 뽑힐 정도로 피지가 모공이 꽉 차 있고요. 그래서 그걸 뽑고 난 후에 화장을 해보면 구멍이 보여가지고 그 부분은 이제 화장품이 다시 또 그 속으로 들어가는.
어휴, 엄청 많으시네요.
심한 안면 홍조와 늘어난 모공 속으로 보이는 피지들, 여드름은 목까지 내려와 피부 상태는 더욱 심각합니다.
T존 부위의 피지량 때문에 꽃망울 쪽에도 염증이 자주 생기고요. 또 목까지 이렇게 내려와서 목에 화농성
저런 게 또 염증을 유발하겠죠.
그렇죠.
예.
여드름처럼 이게 생기면 되게 오래가고.
더 이상 두면 위험하다. 자, 정확한 진단을 위해 정밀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막히면 그 안에 털진드기가 기생하면서 자랄 수가 있는.
예상했던 대로 넓어진 모공 사이에 피지가 가득한 상황인데요. 자, 피지를 통해 모낭충의 여부를 확인해 봤습니다. 과연 그 결과는 어떨까요? 자, 모공에서 기생하는 모낭충 발견.
어, 지금 이분은 그 피지분비가 많죠. 어, 그렇게 되면 모낭충이 어, 잘 증식할 수 있는 조건이 될 수가 있고요. 각질도 일어나고 또 뾰루지도 생기고 또 홍조증도 있고, 그래서 이 모낭충증 증세가 약간씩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 모낭충에 대한 관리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안에 지금 염증을 일으키고 붉어지고 면이 생기고.
건조해진 날씨 탓이라고만 여견 이향미 주부, 요즘 같은 날씨에는 모낭충증으로 발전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모낭충증은 여드름과 비슷해 쉽게 지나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드름 모양이 생긴다 하더라도 코나 뺨 이런 주변에 집중적으로 생기거나 입 주변에 생기거나 또 그 주사라 그래서 홍조기를 약간 띄거나 그러면 일단 모낭충증을 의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낭충증 예방을 위해선 이중세안은 필수고요. 약산성의 피부를 위해 레몬즙을 짠 물에 헹궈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신의 피부에 맞는 화장품을 사용하고 오래된 청결하지 못한 화장 도구는 과감하게 버려야 된다고 하네요.
너무 찬데 노출된다거나 또 햇빛을 많이 쬐다거나 또 사우나를 간다거나 또 뜨거운 음식이나 매운 음식을 먹게 되면 얼굴이 잘 달아오르는 그런 증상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고요.
도자기 피부 꿈꾸는 주부님들, 올겨울엔 모낭충 관리하고 매끈한 피부 되세요. 오늘 아침 브리핑 마지막 소식입니다.
과일 껍질 그동안 처치 곤란이셨다고요? 짠! 제가 먹다 남은 과일 껍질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과일 껍질을 생활에서 다양하게 활용한다는 주부를 만나러 갔는데요. 주방 냄새부터 살림 비법까지 과일 껍질만 있으면 해결된다는 정지영 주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과일 같이 먹어요.
아, 맛있겠다.
네.
올해 과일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네.
그쵸? 예, 사과도 맛있고 귤도 맛있고.
자, 과일을 맛있게 먹고 나면 생각보다 많은 양의 과일 껍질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야, 과일 껍질 좀 보세요.
예, 처리도 힘들죠.
세상에. 이거 좀, 이거 봐. 음! 진짜 양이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이 과일 껍질들이 살림하는데 얼마나 많이 이용되는데요.
과일 껍질을 살림하는데 이용을 한다고요?
자, 첫 번째는 주방 냄새 잡는 방법인데요. 이 생선 굽고 나면은 풍기는 비린 냄새.
지글지글 고등어가 맛있겠다. 그러나, 아구야. 이 후라이팬에 비린내는 어쩌려고 그래요. 나중에 닦을 때.
뭐가 어려워요? 요거 하나만 되는데요.
음. 귤 껍질로?
귤 껍질이요?
네.
리얼리?
리얼리 확인하시죠. 프라이팬에 풍기는 생선 비린내는 귤 껍질과 물을 넣고 십 분에서 십오 분간 팔팔 끓이면 없어져요.
당신에게선 귤향기가 나네요.
저한테요?
여기서요? <laughs> 아니 진짜 맡아봐요, 맡아봐요. 오, 고등어 비린내가 없어졌어요. 귤향기가 은근히 나는 게, 오, 괜찮다.
그렇다고 했잖아요, 제가.
자, 다음은 김치를 썬 후 도마에 밴 냄새와 국물 자국은 오렌지 껍질로 쓱쓱 문질러주면 싹 사라집니다.
오렌지나 귤, 레몬 등에는 테르페노이드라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식물 정유의 성분으로 도마의 퀴퀴한 냄새를 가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냄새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활용 두 번째, 주방 기구의 때를 없앤다. 자, 집마다 꼭 하나씩은 탄 자국이 있는 냄비 있잖아요.
예.
사과 껍질로 없앨 수 있습니다. 사과 껍질과 물을 넣고 끓인 후에 싹싹 닦아내면요, 정말 신기하게 이렇게 사라져요. 그리고 오렌지나 귤 껍질에는 기름 성분이 존재를 하는데요. 보이시죠? 불에 타는 이 기름, 이 기름이 가스레인지의 찌든 때 제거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자, 또한 껍질의 또 다른 특징 때문에 천연 세제 역할을 한다는데요.
껍질 안쪽에는 섬유소가 많은 그물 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이 때를 잘 흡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를 다시 깨끗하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활용법은 천연 방향제. 자, 과일 껍질을 활용한 방향, 방향제를 만들 때는 하루 이상 바짝 과일 껍질을 말려야 하고요.
음.
병이나 망에 담아서 신발장, 욕실 등에 이렇게 두어두면 과일의 달큰한 냄새가 삼 주 동안 가득하다고 하네요.
천연이니까는 아이들한테 몸에 해롭지도 않고 안심이 되거든요. 향도 좋잖아요.
그러니까요. 지금 상큼한 향이 가득합니다.
음.
온 집안에 가득하겠네요.
그렇습니다. 먹고 남은 과일 껍질로 냄새 제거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생활 속 다양한 활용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오늘 아침 브리핑 함께 보셨습니다.
예. 아, 얼굴에 사는 그 기생충 보니까 좀 끔찍하던데 이거 그냥 거, 둬도 되는 건가요?
음. 아유, 기어다녀요, 얼굴에. 예.
이게 뭔가 근질근질한 그런 느낌이 있으시죠?
예, 예, 예.
그런데 특별히 안면 홍조나 여드름 같은 염증이 생기지 않는다면은 괜찮다고는 하나 모낭충이 많아지면 위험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뭐 예방법은 일단 어, 클렌징을 깨끗하게 하셔야 되겠고요. 메이크업 도구 청결하게 하는 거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예.
네, 그나저나 올해도 어김없이 연예인들의 도박 또 이 부적절한 행동이 도마 위에 좀 오르고 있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이 불미스러운 행동 이후에 빠른 연예계 복귀 의견과 맞물리면서 솜방망이 처벌에 대한 목소리도 좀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일단 뭐 불법에 대한 인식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런 일에 연루된 게 아닌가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어, 본인들의 위치가 어디서 왔는지 좀 한번 곰곰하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예. 예.
대중의 인기로 사람들이 추앙을 받아서 그래서 그 위치에 간 것인데 그 부분을 생각한다면 공인, 공인으로서의 책임감을 좀 느끼시고 여가 시간에 좀 더 건강한 방식으로 시간을 쓰는 방법을 연구해 보는 것도 이번 참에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네.